오 등급 열 마리가 출발대 칸을 모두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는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 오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바깥쪽 구 번 빛의 영웅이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 이 번 홍해영을과 바깥쪽 삼 번 대박기운, 바깥쪽 오 번 빅 이벤트와 함께 안쪽 일 번 인류천하가 중위권 자리했고 하위권에 육 번, 칠 번, 팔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안쪽 구 번 빛의 영웅 오세마 박성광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맞추는 구 번 빛의 영웅이 선두로 바깥쪽 이 번 홍해영을과 함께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이 번 홍해영을이 근소하게 선두를 이끌어냅니다. 일마신차 여유가 있는 이 번 홍해영을이 선두, 안쪽 구 번 빛의 영웅 이 위권에 머물러 있고 안쪽 삼 번 대박기운이 안쪽에서 삼 위권에 올라서면서 바깥쪽 오 번 빅 이벤트가 사 위권 밀려있고 바로 뒤편 십 번 신하여신과 이마신차 격차 벌어집니다. 삼 코너 중반 사 코너에 접어들고 있는 안쪽 구 번 빛의 영웅과 바깥쪽 이 번 홍해영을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삼 위권에 삼 번 대박기운이 올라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삼십육 조발 출전인 관심마 구 번 빛의 영웅 십이 조에 구 번 빛의 영웅이 이마신차 먼저 앞서있고 바깥쪽 임종영의 이 번 홍해영의 단독 이 위권에서 삼 번 대박기운이 바깥쪽에서 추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 두 마리 이 위권 혼자 속 선두는 구 번 빛의 영웅과 박성광 기수가 오마신 이상 큰 격차, 바깥쪽 삼 번 대박기운이 이 위권 노려나오면서 안쪽 이 번 홍해영이 삼 위권에 밀려있습니다. 구 번, 삼 번, 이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빠른 출발로 바깥쪽에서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냈던 구 번 빛의 영웅 직선주로에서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면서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. 구 번 빛의 영웅과 첫 호흡을 맞추는 박성광 기수가 호흡을 이끌어내면서 큰 격차로 단독 일 위로 앞섰고 삼 번 대박기운 그리고 삼, 사 위권에 이 번, 십 번 두 마리 말 홍해여걸과 십 번 신하여신의 삼 위권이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말 슈파 기록은 일 분 이십이 초 오의 기록.